오늘 상담하다가 어떤 불만 고객을 만났나요? 그중 시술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져서 불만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시술과 전혀 상관없는 것들로 불만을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병원에 오는 길에 주차장 아저씨와 싸웠어요. 기분이 나빠서 병원에 티켓팅해 놓은 걸 환불받겠다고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주차장 아저씨랑 싸웠다고 기분이 나쁘다고 본인이 하기로 한 시술을 취소하는 걸까요? 실제로 실장님들이 이런 컴플레인을 정말 많이 받는데요. 나 이 시술을 받으려고 왔는데 데스크 응대가 마음에 안 들어요. 또는 상담 과정에서 어떤 말투가 마음에 안 들어요. 원장님이 설명을 많이 안 해주셔서 무뚝뚝한 것 같아서 신뢰가 안 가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우리 이럴 때 대신 사과를 해야 되거나 조금 기분 좋지 않은 소리를 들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술과 전혀 상관없는 기분의 문제를 컴플레인 하는 거잖아요. 바로 고객의 소비는 이성이 아닌 감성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드릴게요. 아이들과 맛집에 갔는데 아이들이 짜증을 내고 기다리는 과정에서 기분 좋지 않은 일을 경험했다면 그곳이 맛집이 될까요? 또 동네 음식점에 갔는데 그날따라 편식하던 아이가 밥도 잘 먹고 또 즐겁게 지인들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눴다면 그곳이 맛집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여기서 감성을 실장님의 상담에 넣어야 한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받은 시술과 전혀 상관없는데 시술과 연관해서 컴플레인을 할 경우에는 어떻게 응대하고 있나요? 상담실장으로 일하다 보면 이런 상황들이 정말 많이 있죠. 안과 실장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백내장 수술을 받고 전혀 상관없는 심술보가 생겼다라는 컴플레인을 하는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진짜 웃기네. 아니, 마음을 그렇게 쓰니까 심술보가 생기지. 이렇게 말할 순 없잖아요. 일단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실장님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때 나는 이 사람이 힘들어. 정말 많이 짜증내겠네. 오늘 왜 이렇게 힘든 게 터진 거야? 왜 나한테 이런 걸 연결해 준 거야? 오늘 하루 망쳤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진 않죠. 이런 부정적인 단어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긍정적인 단어에 집중해 보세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부정 단어를 긍정 단어로 바꾸는 걸 상담에도 넣으라고 했잖아요. 이걸 내 생각에도 넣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내가 컴플레인을 멋지게 끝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나는 이걸 충분히 해낼 수 있어. 이 고객이 진짜 원하는 게 뭐지? 왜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 내가 이 고객이라면 어떤 기분일까? 여기서 하나의 팁은 실장님의 마음을 열고 긍정적으로 공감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공감의 선은 정해놓으셔야 됩니다. 속상한 마음은 이해하지만 나쁜 행동까지 같이 공감해 주시면 안 됩니다. 제가 컴플레인을 응대할 때 정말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우리는 결국 같은 결과를 원한다. 이 이야기를 고객에게 들려주세요. 이게 정말 효과가 좋아요. 나도 고객이 불편한 게 좋아지기를 바란다. 당신이 원하는 걸 나도 해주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 중요하니까. 우리는 결국 같은 결과를 원합니다. 이런 내용으로 상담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부정적이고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면 실장님 반드시 중요한 교훈을 깨닫고 그곳에서 분명히 성장할 겁니다. 그리고 불만 고객은 성장의 기회가 되어 실장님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 더 구체적이고 다양한 불만 고객 응대 방법은 구독을 누르고 다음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컴플레인을 응대하고 계신 우리 실장님들, 제가 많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힘내세요.